꼭 들어가야 하는 게 하나, 호흡과 동작을 어떻게 진행해야 되는지 동작 설명입니다. 둘, 내적 큐잉, 내가 이 동작을 진행하고 있을 때 어디에 힘이 들어가는지, 동작의 포커스가 어디인지를 설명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. 셋, 이미지 큐잉입니다. 고객의 눈높이에 맞춰서 어디에 힘이 들어가는지를 알고 있으면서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해주는 큐잉입니다. 넷, 네 번째는 보상작용 설명입니다. 이 동작을 진행할 때 어느 관절에서 어느 부위에서 보상작용이 나올 거라는 걸 우리가 미리 알고 고객에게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 다섯, 동기부여입니다. 이 동작을 수행해냄으로써 얻는 것도 있다라는 동기부여를 줄 수 있어야 하는 건데요. 이 5가지를 다 넣어서 티칭을 하시게 된다고 하면은 정말 다양한 큐잉을 하시게 될 겁니다.